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십구 년째 컴팔 인생하고 있는 고싱형입니다. 자, 오늘은 진짜 오랜만이네요. 내 컴퓨터를 맞춰줘 내 컴맛입니다. 자, 오늘 사연은 컴퓨터를 구매하시기 위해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적금을 넣어서 이렇게 컴퓨터를 구매하시게 됐어요. 아, 군인이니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딱 오신 날 세네 분이 군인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군장병 이벤트를 해야 되겠다. 그 이벤트가 생각나서 구월달 구매하신 분들까지 싹 다 이렇게 함께 들어가지게 됐는데, 이번 연도도 놓치지 않고 이벤트를 해드릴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군인이신 분들은 조금 오시게 되면 원기옥들을 <laughs> 많이 하려고 해요. 열심히 많이들 모으셨으니까 오시면 또 저희가 누굽니까? 최대한 워워워 해드리긴 하는데 안 돼. 견적은 바로 오공구공 바로 밑에 오공팔공이 들어가고요. 씨피유는 겨우 합의점을 찾았어요. 조금 요즘에 하이엔드급으로 선택하시려고 하는 게 구십팔 엑스 쓰리디 작업을 하신다 그러면 간혹 진짜 구공구 엑스 쓰리디도 이렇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고요. 뭐 사시고 싶으면 사는 거죠. 구십팔 엑스 쓰리디 요 제품 이렇게 구매를 해가셨습니다. 구십팔 엑스 쓰리디랑 칠십팔 엑스 쓰리디 둘의 게이밍 성능은 칠 퍼센트, 멀티 성능은 이십 퍼센트, 싱글 성능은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있는데 둘의 가격 차이가 현재 기준으로 약 십칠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요. 구십팔 엑스 쓰리디는 위쪽에서 좀 많이 내려온 편이고요. 칠십팔 엑스 쓰리디는 밑에 쪽에서 조금 올라가다가 둘 다 이렇게 조금 떨어졌어. 진짜 고민이 되게 많이 돼요. 예산적으로 따지고 봤을 때 십칠만 원 정도면 이 씨피유를 선택할 바에 차라리 그래픽카드를 올릴까 내릴까 막 이런 생각들을 조금 더 많이 하시고, 오공팔공을 선택했으니까 크게 고민 없이 구십팔 엑스 쓰리디를 딱 선택을 하셨어요. 씨피유에 맞춰서 메인보드도 기가바이트 비 육오공 어로스 엘리트 에이엑스 제품을 큰 보드들 중에서 하얀색 중에서 가성비가 가장 좋은 녀석은 이 육오공이 이 친구단 말이야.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팔오공도 똑같은 제품이 있어요. 팔오공, 육오공 이렇게 하나씩 보시면 뭐가 다르게요? 요 메모리 색깔 여기가 조금 다르고요. 여기 마크가 조금 다르고 요 파워 단자 부분이 조금 다르네. 그죠 그죠? 요 컴퓨터 안에 부품 들어가니까 지금 보여요? 거의 안 보입니다. 뭐 요거 때문에 요거를 어, 팔오공으로 올라가서 이 정도 가격 차이, 아, 이럴 거면 칠십팔에서 구십팔로 그냥 올라가고 <laughs> 말지, 그죠? 저는 그래서 최대한 육오공으로 가면 사 점 영, 오 점 영 이 갭차 때문에 오 점 영을 사용하기 위해서 조금 더 많이 이거를 팔오공 쪽으로 선택을 하시거나, 가격이랑 이 숫자 육오공, 팔오공 이 숫자 때문에 팔오공 쪽을 조금 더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긴 해요. 똑같은 돈이라면 성능 쪽으로 조금 더 투자하는 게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보드 쪽에서 조금 많이 내리고 그래픽카드 쪽이나 피오 쪽이나 투자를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좀 도움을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 최근에 메모리 가격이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많이 선호하는 메이저 브랜드 있잖아요. G스킬이라든지 에스엔코어라든지 메모리가 가격대가 조금 많이 올랐어요. 저는 그래서 에이데이터, 사실 수랭이 들어갔기 때문에 엘이디가 들어가 있는 메모리가 확실히 조금 들어가는 게, 여기 지금 보세요. 여기 확실히 이게 느낌이 있잖아요. 그죠? 그쪽 라인들보다는 이 제품이 훨씬 더 가격대가 좋아서 이 양 있죠, 양. 프로그램을 많이 키시고 적게 키시고 할 때 필요한 양인 거고요. clock 부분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이 메모리가 옮겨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왔다 갔다 하게 되는 어 뭐 그 속도 정도 어 뭐 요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뭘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 양과 이 clock 정해져 있는 상황이에요. 조금 더 메이저 브랜드로 가시고 조금 더 낮은 브랜드로 가셨다고 해서 이 성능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킬이나 에스엔코어 이쪽으로 가시기보다는 조금 더 유리한 이런 에이데이터 뭐 요런 떨어지더라도 이런 제품으로 가시는 걸 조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산을 조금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나. clock이나 씨엘값 이런 것들에 인해서 엑스포라든지 엑스엠피라든지 이런 것들이 적용이 가끔 안 되는 그런 모델들이 있긴 있습니다. 수입사에다가 이런 조합으로 쓰려고 하는데 괜찮겠냐? 장착해서 실제로 실플레이를 해보신 다음에 문제가 있다면 메모리만 이렇게 떡 떼다가 수입사로 이렇게 딱 보내는, 그렇게 하셔서 구매를 좀 편안하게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 지금 감성이 풍만하지 않습니까? 견적을 누가 짜서 이렇게 잘 나왔을까? <laughs> 요 쿨러는 리아니 쿨러를 이렇게 선정하시려고 하시다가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엘쓰리 커넥터가 최근까지 문제가 있었었는데 허브들도 트러블이 조금 있다, 변경을 하셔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어떤 게 있을까요? 라고 해서 제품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펜텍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백이십, 백사십, 리버스, 정방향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백이십 밀리미터, 백사십 밀리미터 가격 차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없습니다. 백사십 밀리미터를 조금 구성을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펜텍스 이쪽 제품을 구매하시면 조금 더 굉장히 괜찮은 상황이에요. 가끔 이 와이 칠십 케이스를 선택하시면서 하단부의 쿨러를 엘이디로 함께 넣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혹은 수냉 쿨러에서 털어내진 그 쿨러를 하단으로 저희가 깔아 드리기도 가끔 하긴 하는데, 이렇게 쿨러를 다 깔맞춤해서 다른 제품들과 섞이지 않고 기존 순정 제품들로 이렇게 구성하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꽤나 괜찮은 그런 조합인 것 같아서 이렇게 추천드렸더니 고객님께서 오케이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하단 쿨러 같은 경우에는 아틱사에서 나온 피 십사 프로 화이트로 밑에 지금 뭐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정방향인데 흡기 방향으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이 친구가 요번에 나왔을 때 전에 있었던 맥스 제품보다 조금 더 풍량이라든지 풍압이라든지 강력하게 돼 있는 제품으로 출시를 했기 때문에 나중에 수냉 쿨러에도 함께 이렇게 장착이 돼서 나오는 그런 제품들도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되면 소개를 시켜 드려 볼게요. 케이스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와이 칠십 옆에 엘시디 제품 달려있는 어, 그 제품이었던 거 맞습니다. 버전이 총 두 가지가 있으세요. 엘시디가 있는 게 있고요, 이렇게 없는 게 있고요. 따로 엘시디만 따로 장착을 하실 수도 있다라는 점. 파워는 요즘에 마이크로닉스에서 나오는 팔오공 화이트 full modular 제품으로 해서 이렇게 선정을 했고요. 오공팔공과 에이엠디 조합이라면 뭐 이 정도로도 충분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 견적에 궁금하신 것들이 있다면 밑에 댓글로 반응해 주시면 어, 최대한 저희가 뭐 라이브라든지 이런 것에 함께 노출을 시켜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박박 긁어드리는, 개인적으로 나는 이런 조합보다는 어떤 조합이 조금 더 좋더라, 뭐 이런 쿨러가 조금 더 좋더라, 아 요거보단 이런 식으로 가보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드는 그런 견적들이 있다면 밑에 한번 쭉 남겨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른 컴퓨터 견적 뽑으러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